오늘은 한화오션의 최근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시장에서 어떤 신호들이 포착되고 있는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시세 흐름부터 간단히 정리해보죠. 지난 이월 말부터 팔월 말까지 한화오션 주가는 상당히 역동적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이월 말 기준 주가는 중단기적으로 정체된 모습이었고 비교적 좁은 범위 내에서의 등락을 반복하고 있었죠. 그 흐름은 사월 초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사월 칠일 주가는 육만 이천삼백오십 원이라는 저점을 찍고 반등을 시작합니다. 당시엔 뚜렷한 상승 모멘텀이 눈에 띄진 않았지만 이후로 시간이 지날수록 하락 압력이 점차 약해지고 저점을 높여가는 패턴이 형성됐죠. 시장의 온도는 그렇게 서서히 다궈지기 시작합니다. 유월 중순 거래량이 눈에 띄게 증가하면서 본격적인 상승세가 출현합니다. 그 이후 한화오션 주가는 거의 직선에 가까운 우상향 곡선을 그리며 빠르게 상승했고 팔월 칠일엔 최고가 십일만 구천사백 원을 기록합니다. 이는 사월 저점 대비 무려 구십일 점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수치입니다. 불과 넉 달 만에 주가가 두 배 가까이 뛴 셈이죠. 이후 주가는 소폭 조정을 거쳐 현재는 십만 팔천사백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고가 대비 약 구 퍼센트 하락한 수준이지만 여전히 높은 가격대를 유지 중이죠. 거래량을 보면 삼월 십일일에 약 이천육백이십육만 주라는 강한 피크가 포착됩니다. 흥미로운 건 이 거래량 고점은 상승 본격화 이전이라는 점인데요. 즉 초기 자금 유입과 세력 진입이 이미 이 시점에 시작됐을 가능성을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체 분석의 핵심이자 투자 판단의 근거가 되는 부분입니다. 우선 이동평균선부터 살펴보죠. 현재 차트상에서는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그리고 백이십 일 아동평균선이 전형적인 정배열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상승 추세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강한 신호로 받아들여지며 특히 기관이나 외국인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흐름이기도 하죠. 중요한 건 이동평균선 간의 간격입니다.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괴리율이 칠월 중순 이후로는 확대되는 흐름을 보였고 이는 당일 강세가 얼마나 탄탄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반면 최근엔 이 간격이 점차 좁아지고 있으며 이는 당일 과열 구간의 정리 또는 조정 국면 진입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 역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월까지만 해도 평탄하게 움직이던 이 두 장기선은 오월 이후 서서히 우상향으로 전환됐고 현재는 상승 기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백이십일선은 중장기 추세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만큼 이 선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은 주가 흐름에 대한 중기적 신뢰도를 높이는 요인입니다. 다음은 지지선과 저항선 분석입니다. 현재가 십팔만 사백 원은 기술적으로 볼 때 중요한 전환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팔월 초 고점 이후 또 약 구 퍼센트 조정이 진행된 상태이며 현재 가격대는 전고점 지지 테스트 중인 영역으로 해석됩니다. 단기 지지선은 십만 오천 원 선으로 보이며 이 구간이 붕괴될 경우 구만 오천오백 원 부근까지 하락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반대로 다시 십사만 원 이상을 돌파한다면 전고점 재돌파 및 상승 재개 시나리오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이제 거래량 패턴을 봐야 할 때입니다. 칠월 말부터 팔월 초까지 이어진 상승 랠리 동안 거래량이 평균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는 매수세가 동반된 상승, 즉 거래량을 수반한 상승으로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하지만 팔월 중순 이후 거래량은 점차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고 이는 일부 이익 실현 매물 소화 혹은 단기 관망세 유입으로 해석됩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조정 구간의 거래량이 줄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매도세가 강하게 밀어붙이지 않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며 다음 상승을 위한 에너지 축적 구간일 수도 있죠. 먼저 엠에이씨디부터 보죠. 유월 말부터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선을 강하게 상향 돌파했고 그 이후 양의 영역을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최근엔 시그널선과의 간격이 좁아지면서 다소 둔화되는 모습이지만 아직 하락 전환 시그널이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히스토그램 역시 점차 줄어들고 있어 단기적으로 조정 가능성을 시사하지만 완전한 하락 추세로 보긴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다른 지표들과의 크로스 체크가 필수죠. 알에스아이는 현재 약 육십오 수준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칠월 말엔 팔십에 육박하는 과열 구간을 기록한 바 있지만 현재는 중립에서 살짝 강세 쪽에 위치해 있죠. 다만 최근 고점을 기준으로 알에스아이는 하락하고 있는 반면 주가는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 약한 divergence 조짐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단기 매수 타이밍 결정 시 주의해야 할 지점입니다. 이어서 stochastic slow를 보면 퍼센트 케이와 퍼센트 디 모두 하락 방향이며 과매수 구간에서 탈출 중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눌림목 구간에서 자주 등장하는 형태로 조정이 길어질 경우 이십 선 부근에서의 되돌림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캔들 패턴도 짚고 가겠습니다. 팔월 중순 이후엔 양봉과 음봉이 반복되며 전형적인 조정 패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팔월 이십육일엔 하락 출발 후 양봉 마감된 장대 양봉이 출현했는데 이는 하락에 대한 방어 심리가 강하게 작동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추가 반등이 나온다면 다시 상단 돌파를 시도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는 흐름이죠. 자, 지금까지 한화오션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집중적으로 살펴봤습니다. 현재 차트는 분명히 상승 추세 속에서 조정 중인 구조이며 각종 지표들도 아직 상승세가 끝났다라고 말하긴 어렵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관망 또는 눌림목 매수 전략, 중기적으로는 십만 오천 원에서 구만 오천 원 구간이 중요한 가격 지지 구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잠깐만요. 지금 이 화면 그냥 지나치려는 분들 이거 진짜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왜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드리는지 지금부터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시죠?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거 그냥 아무 번호 아닙니다. 이거 제가 직접 운영하는 구독자 전용 정보방이에요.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요. 여기서 제가 드리는 정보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유료 정보방에서도 보기 힘든 퀄리티입니다. 자, 먼저 이거 한번 보세요. 밑줄 딱 그어드릴게요. 구독자 전용 정보방 백 퍼센트 무료. 자, 이게 포인트예요. 무료입니다. 유료 아니고 월 구독료도 없고 가입비도 없어요. 그냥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돼요. 여기 번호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문자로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제가 바로 초대드려요. 진짜 간단하죠? 자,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느냐. 지금 주식시장 굉장히 예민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 거예요. 갑자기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씩 오르락 내리락 하는 주식들, 그중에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인지 감잡기 정말 어려운 상황이죠. 그런데 이런 타이밍에서 정보 없이 매매한다? 그거는 그냥 운에 맡기고 투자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냉정하게 말해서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정보가 돈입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순한 소문 수준이 아니에요. 직접 시황 분석하고 차트 다 뜯어보고 수급 분석까지 다 마친 상태에서 드리는 정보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주식이 지금 세력 매집 구간에 있다. 그러면 제가 그걸 그냥 혼자만 알고 있지 않아요. 구독자분들한테 먼저 알려드려요. 이 주식 지금 물량 정리 들어갔습니다. 눌림목 확인되면 진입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여기 또 밑줄 그을게요. 문자로 급등. 이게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이 이 화면을 보고 어 나도 정보 받고 싶다 라고 생각하셨다면요. 그냥 문자 앱 여시고요. 번호는 어렵지 않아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문자 내용은 딱 두 글자입니다. 급등 이거 보내주시면 돼요.
따로 설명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바로 확인하고 정보방 링크 보내드릴게요. 혹시 이런 생각 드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요즘 이런 거 사기 많던데? 맞아요. 요즘 그런 건 많죠. 그런데 제가 운영하는 이 방 여러분한테 돈 요구 안 해요. 입장료 없고 나중에 유료 전환 그런 것도 없습니다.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연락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검색 후 동일하게 급등이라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제가 제공하는 서비스 내용도 적혀 있어요. 밑줄 한 번 더 그을게요. 종목 상담, 종목 추천, 시황 분석, 뉴스 속보. 자, 이게 그냥 단어 나열한 게 아니에요. 전부 제가 실시간으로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주식이 갑자기 거래대금이 급증했다? 그러면 제가 뉴스보다 더 빠르게 그 원인과 배경까지 분석해서 공유 드려요. 또 어떤 구독자분이 아, 이 주식 지금 물타기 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요. 저는 그냥 예, 아니요로 대답 안 합니다. 그 주식의 거래량, 최근 흐름, 기술적 지지선, 이평선 위치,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까지 다 분석해서 정말 명확하게 설명드려요. 그냥 추천이 아니라 이유 있는 분석과 판단을 드리는 거죠. 자, 여기서 잠깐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이걸 왜 직접 운영하냐면요. 솔직히 시장 돌아가는 거 보면은 답답할 때가 너무 많아요. 괜찮은 종목 추천은커녕 그냥 유튜브만 보고 들어가서 물리시는 분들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나선 겁니다. 영상도 찍고 제가 정보방도 운영하면서 진짜 도움이 되는 정보는 공유하자, 이 생각으로요. 그리고 지금 이 정보를 들을 수 있는 분들 굉장히 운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 정보방 인원 제한이 있어요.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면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마감할 예정입니다. 나중에 그때 문자라도 보낼 걸 하고 후회하셔도 늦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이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문자 내용은 급등. 이 두 가지만 하시면 바로 정보방 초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하고 안내드릴 거예요. 혹시 아직도 망설이시는 분들 한 번만 생각해보세요. 주식시장에서 정보 없이 매매한다는 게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하루 만에 계좌 반토막 나기도 하고요. 반대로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도 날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바로 정보에서 나오는 겁니다. 저는 그 정보를 드리는 사람이고요. 여러분이 그 정보를 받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보방, 단순히 시황 분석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매수 타이밍, 분할 진입 시점, 손절가 설정, 익절 구간 다 안내드립니다. 어디서 사야 하죠? 묻는 분들 많으신데요. 저는 지금 사세요 라고 단순하게 말하지 않아요. 이 구간에서 분할 진입하시고요. 만약 이 지지선 이탈되면 손절하세요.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오면 익절하세요. 네, 이렇게 구체적인 전략까지 다 안내해드립니다. 자, 마무리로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여러분이 이 영상에서 가장 집중하셔야 할 부분 바로 이겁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문자로 급등. 단 두 가지입니다. 지금 영상 멈추지 마시고요. 문자 먼저 보내놓으세요. 그래야 이 정보 받아보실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문자 한 통이 여러분의 매매 결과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그 기회를 드리는 건 바로 저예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 그 준비되신 분 맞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앞선 차트를 중심으로 한화오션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살펴봤었죠.
이번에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한화오션의 어떤 최근 이슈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이 기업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있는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단순한 주가 움직임을 넘어서 기업 자체의 현재 상황과 미래 전략을 종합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최근 이슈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반기 기준 한화오션은 단순한 방산기업 그 이상으로 대한민국 조선산업의 전략적 핵심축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단연 한화그룹 편입 이후의 체질 개선과 수주 경쟁력 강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우조선해양이 한화그룹에 인수되며 한화오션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재탄생했고요. 그 이후 일 년 반이 지난 현재 그 변화는 단순한 이미지 쇄신 수준이 아니라 실질적인 재무구조 개선과 사업 포트폴리오의 고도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변화 중 하나는 방산 중심의 수익 모델 구축입니다. 한화오션은 기존의 엘엔지선, very large crude carrier, 컨테이너선 중심의 상선 위주 구조에서 탈피해 잠수함, 구축함, 특수함정 등 고부가 방산 선박을 중심으로 하는 구조로 전환 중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한화오션은 수출용 잠수함 및 국내 방산 계약을 연이어 체결하며 방산 조선 부분에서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변화는 단순히 매출 증대뿐 아니라 영업이익률의 질적 향상으로 연결됩니다. 왜냐하면 방산 선박은 단가 자체가 크고 유지보수 계약까지 포함되면 장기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방산은 경기 변동의 영향을 덜 받는 특성도 있죠. 두 번째 중요한 이슈는 해양 방산 플랫폼의 통합입니다. 한화시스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함께 해양과 공중, 지상 방어 플랫폼을 통합해 디지털 국방 체계 구축의 중심 기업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한화오션이 단순한 선박 제조를 넘어서 센서, 통신, 무기 체계, 에이아이 기반 전투관리 시스템까지 포함하는 통합 방산 플랫폼 제공자로 변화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잠수함 하나를 만들더라도 단순한 외형만 제작하는 게 아니라 탑재되는 유도무기, 통합전투 시스템, 그리고 네트워크까지 아우르는 구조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이건 세계 방산 시장에서도 선진국 일부 기업들만 가능한 영역입니다. 한화오션이 이제 그 반열에 들어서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런 변화들이 실제 실적에 어떻게 반영되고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약 이십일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무려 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증했습니다. 특히 수익성 지표 중 핵심인 영업이익률이 조선업 평균을 크게 상회하는 성과를 기록했죠. 이건 단순한 운이 아니라 고수익 방산 중심 구조 전환이 성과로 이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수주잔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화오션은 약 삼십오조 원 이상의 수주잔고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중 절반 이상이 방산 관련 프로젝트입니다. 수주잔고는 말 그대로 향후 몇 년간 벌어들일 매출의 보증수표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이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는 건 향후 실적도 안정적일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죠. 자, 그럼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첫째는 지속적인 방산 수출 확대입니다. 현재 한화오션은 호주, 노르웨이, 인도네시아, 그리고 폴란드 등 다양한 국가들과 잠수함 및 해군함정 수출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특히 호주와는 삼천 톤급 잠수함 프로젝트에서 최종 후보로 거론되고 있고 폴란드와는 케이에스에스 쓰리급 잠수함을 기반으로 한 공동개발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수출은 단순히 한 해 매출을 올리는 게 아니라 장기적인 유지보수 계약, 기술 이전 수익, 후속함 수주 가능성까지 동반되기 때문에 기업 가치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둘째는 어, 친환경 선박 수요 증가에 대한 대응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탄소 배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기존 화석연료 기반 선박에서 엘엔지, 메탄올, 암모니아 등 친환경 연료 기반 선박으로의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이 부분에서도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엘엔지 추진선 건조 경험은 물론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선 건조도 준비 중이며 조선 기자재 계열사들과 협업을 통해 탈탄소화 전환 기술에 투자하고 있죠. 셋째는 에이아이 기반 스마트 조선소로의 진화입니다. 한화그룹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옥포조선소에 에이아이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할 계획을 밝힌 바 있으며, 이 시스템은 함정 건조의 정밀도 향상, 인건비 절감, 납기 단축이라는 세 마리 토끼를 모두 잡기 위한 시도입니다. 이런 디지털 전환은 조선산업에서 생산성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한화오션의 경쟁력을 구조적으로 강화하는 핵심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겠습니다. 한화오션은 현재 방산 중심의 포트폴리오 구축, 디지털 통합 방산 플랫폼 강화, 친환경 에이아이 기반 미래기술 투자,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추진하면서 조선산업 안에서도 차별화된 입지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한화그룹 편입 이전엔 부실한 재무구조와 납기 문제 등으로 고전하던 시기가 있었지만 이천이십사 년을 지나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완전히 다른 기업이 되어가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엔 여전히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원자재 가격 변동, 환율, 지정학적 이슈, 인도 지연 리스크 같은 요소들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구조 개선 속도와 방향성은 매우 긍정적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평가입니다. 따라서 한화오션은 단기 트레이딩 종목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구조 개선과 산업적 성장 가능성을 보고 접근해야 하는 전략주에 가까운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는 건 아마도 지금 주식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이실 겁니다. 지금 갖고 있는 종목이 불안한가요? 뭘 사야 할지 모르겠나요? 뉴스는 넘쳐나는데 도대체 어떤 정보가 맞는 건지 모르겠고요. 저도 잘 압니다. 정말 그 마음 너무나 공감됩니다. 저 역시 과거엔 매일같이 정보에 휘둘리고 혼자 판단하다 손절하고 급등하면 쫓아 들어갔다가 물리고 그런 일들을 수도 없이 겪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정보의 질이 바뀌지 않으면 결국 내 계좌는 늘 제자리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뒤로 저는 단 하나에 집중했습니다. 정확한 정보, 실전 전략, 그리고 진짜 실력. 그 결과 지금은 수익을 안정적으로 내고 있고 이제는 그 정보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이미지를 보면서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화면 잘 봐주세요. 영상 보면서 펜으로 하나하나 동그라미 치고 밑줄 그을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따라오시면 좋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문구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급등 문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이건 단순한 홍보 번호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 계좌가 변화되는 출발점이 될 수 있는 하나의 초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번호로 급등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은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바로 초대해드립니다. 그 정보방에서는 뭐가 있냐고요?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이 이미지에 나와 있는 핵심이고 제가 여러분께 실제로 드리는 백 퍼센트 무료 서비스입니다. 첫 번째, 이 문장 보세요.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 여러분, 여기서 핵심은 단순히 정보 제공이 아닙니다. 백 퍼센트 무료라는 말이 핵심입니다. 요즘 주식 커뮤니티, 단톡방, 리딩방 많습니다. 그런데 들어가 보면 어때요? 무료입니다 해놓고는 며칠 지나면 프리미엄 전환, 관리비, 수수료, 상담 비용 얘기 나옵니다. 하지만 저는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저희 정보방은 어떤 명목의 비용도 받지 않습니다. 진짜로 무료입니다. 왜냐? 정보는 팔지 않고 나눠야 가치가 있다는 철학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로 이 시장에서 제대로 된 정보를 찾지 못해 고통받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정보를 개방한 겁니다. 자, 그럼 어떤 정보가 오냐고요? 다음 문장으로 가보죠. 주식 기초 교육 제공. 여러분, 주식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기초부터 제대로 배운 사람은 정말 적습니다. 사실 대부분이 감으로 매매하고 감정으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시장은 냉정합니다. 기본이 안 된 상태에서 들어가면 결국 세력의 밥이 되고 기관의 털기에 휘둘리고 뉴스에 속고 차트에 쏠려서 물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정보방에선 정말 제대로 된 기초교육을 드립니다. 단타와 스윙의 차이, 추세 분석의 핵심, 수급의 흐름, 시황 보는 법, 보조지표 해석 방법까지 짧고 굵게 그리고 실전 위주로 교육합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 한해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도 문의 주셔도 가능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기초가 탄탄해지면 그때부터 여러분도 스스로 종목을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다음은 이 문장입니다. 보유 종목 대응 전략 제공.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손절도 못하고 익절도 못하고 계속 들고만 있는 종목이 있을 겁니다. 계좌 열 때마다 한숨 나오는 그 종목. 근데 팔자니 올라갈 것 같고 들고 있자니 계속 빠지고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보유만 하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전략이 없다는 겁니다. 계획이 없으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저희는 그 종목을 단순히 가지고 있어 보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종목의 수급, 세력 흔적, 뉴스 반응, 기술적 위치, 그리고 시장 흐름과의 상관관계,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정확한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물타기를 해야 하는 종목인지 오히려 털고 나와야 하는 종목인지 당일로 끊고 스위칭해야 하는 건지 이걸 정확히 짚어드립니다. 특히 평단 조절 방법, 기회비용 관리, 심리방어 전략까지 함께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진짜로 다시 중심을 잡고 투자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세력 매집주 특별 분석 제공. 여러분, 급등주는 그냥 생기지 않습니다. 그 뒤엔 세력이 있고 그 전에 흔적이 있습니다. 거래량, 체결 강도, 분봉 흐름 이런 거 다 봐야 합니다. 근데 개인 투자자는 그걸 못 봅니다. 보려고 해도 어렵고 기술적으로 해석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 늘 결과만 보고 들어가게 돼요. 근데 저희는 그걸 다 봅니다. 기관 수급 데이터, 외인 매매 패턴, 전일 대비 거래량 변화, 보조지표 이상 신호, 지지선 깨지지 않는 구조, 이런 걸 모두 종합 분석해서 아직 뉴스도 안 나간 급등 후보 종목, 바로 그 세력 매집주를 사전에 포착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세력이 오늘 들어온다. 이 종목은 이틀에서 삼 일 안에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전략까지 딱 정리해서 드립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이제 결정하셔야 합니다. 지금 이 이미지에 나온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급등 딱 두 글자만 보내세요. 그럼 제가 지금 말씀드린 모든 것 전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유료 전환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보내는 게 전부입니다. 여러분 계좌에 변화를 줄 수 있는 시간 지금입니다. 지금이 아니면은 내일도 다음 주도 똑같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투자 인생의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그 전환점의 가이드가 되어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함께 하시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급등.